이번 주 문화가 소식은 엘에이에서 이율희 통신원이 전해드립니다.
영원히 썩지 않을 것을 위한 투자의 지혜를 담은 책, 강준민 목사의 신간 위대한 투자입니다. 팬데믹 이후 주식, 가상화폐 등 투자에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는 이때 저자는 진정한 투자를 위한 분별력을 가져야 한다고 전합니다.
마치 도박하듯이 삶을 투자하다가 인생에서 참 어려움을 당한 분들을 많이 봤거든요. 근데 하나님의 나라는 그렇게 투기하는 나라가 아니고 예, 심고 거두고 또 심고 기다리고 또 영원한 세계를 향해서 진정한 의미로 투자하는 삶.
책은 크리스천이 가장 소중히 여기고 투자해야 할 여섯 가지 덕목을 소개합니다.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, 영혼, 가족, 천국, 마지막으로 성품을 강조합니다.
사실 우리가 이 땅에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두고 떠나야 됩니다. 그러나 한 가지, 예수님을 닮은 성품은 가지고 천국에 들어가게 되거든요. 그런 면에서 성품처럼, 성품처럼 좋은 게 없더라고요. 왜냐하면 예수님을 닮은 성품이 모든 면에서 유익해요.
저자는 위대한 투자를 한 사람만이 아름다운 유산을 남길 수 있다며 영원한 관점을 가지고 인생을 바라보라고 말합니다.
그러니까 노후 대책들을 많이 하시는데 정말 사후 대책을 만약에 우리가 하고 있다면 그 노후 대책도 극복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. 그런 차원에서 좀 영원한 세계, 그리고 짧은 행복이 아니라 긴 행복, 진정한 기쁨, 여기에 삶을 투자하는 그런 뜻에서 이 책을 출판하게 되었습니다.
영원한 행복을 위한 진정한 투자를 일깨우는 책, 위대한 투자였습니다. cts 뉴스 이율희입니다.